오월 삼십일 아침 맑음 원조하라 공문. 막다. 동헌에서 공무를 보았다. 영남관찰사 공문에 적세가 성하여 막기 어렵다. 전선을 정비해 원조하라 하였다. 관찰사, 전선 정비 원조 요구. 영남관찰사는 경상도의 최고 행정 군령 감독이다. 원조는 해상 지원 병력을 즉시 보내라는 뜻이다. 공문 분류 우선순위. 전령보고 지시를 한 장으로 묶다. 급한 순으로 정비 편제 출항 조건을 고정한다. 접수 시각과 전달 경로를 함께 기록해 지시가 한 번에 흘러가게 한다. 전선 정비 점검. 선체 노도 파기 상태 확인. 부서진 것, 장약 화살, 예비 돛을 일괄 점검한다. 결함은 담당을 지정해 당일 수리로 묶는다. 준비 단계에서 시간을 번다. 원조 편제 설계. 어느 배를 어디로 보낼지. 속도, 항속, 사수 수준을 기준으로 선단을 나눈다. 보급량과 교대표를 함께 붙여 출항부터 복귀까지 공백이 없게 맞춘다. 통신 신호 규칙. 깃발 북 횃불의 의미 통일. 주간 야간 신호표를 한 장으로 만든다. 착오를 줄이기 위해 구두 신호는 보조로만 둔다. 같은 신호, 같은 행동이 원칙이다. 공무지도, 날씨 공무지도, 하루 흐름 압축. 맑은 시야를 활용해 보고 지시를 빠르게 돈다. 지도 위 이동 경계선을 즉시 갱신해 현장의 판단 시간을 줄인다. 오월 삼십일일 아침 맑음 성 위 명령. 막다. 성 위에 군을 벌여 세우고 표기대에 앉아 명령을 내렸다. 표기대는 기표식으로 명령을 내리는 지휘자리다. 대열을 펼쳐 배치와 경계 방향을 맞추고 신호 체계를 재확인한다. 오월 삼십일일 오후 순천 대표 약속 확인. 오후에 순천에서 달려와 약속을 듣고 돌아갔다. 연합 운용합의. 이동 계획 보급 절차를 서로 대조하고 합의 사항은 즉시 문서로 돌린다. 같은 기준으로 움직이기 위한 절차다. 대열 정비 사기 유지. 정렬 교대 보급 동선 고정. 교대 시간과 창활 분배를 다시 맞춘다. 소대별 지휘 신호를 재점검해 피로 누적 구간에서도 실수를 막는다. 유월 일일 새벽 망 간자 색출 지시. 새벽에 망을 보고 간자 색출을 점검, 군관들을 보냈다. 경계와 내부 보안 강화. 망은 해안 고지 관측 근무, 간자는 잠입 첩자다. 의심 구역에 군관을 나눠 보내 검문한다. 내부 단속과 외곽 경계를 함께 조인다. 섬파견 절갑도 금오도. 배응록을 절갑도로, 송일성을 금오도로 보냈다. 전초 연락 거점 확보. 배응록 송일성은 군관으로 각 섬의 경계와 연락을 맡는다. 절갑도 금오도는 전라좌수영 앞바다의 요지다.
두산도 목재 운반 각 오십 명. 또 이경복, 송알련, 김인문에게 두산도 적대 목재 운반을 맡겨 각 오십 명씩 보냈다. 방책 자재 조달. 적대는 적을 막는 목책 방책이다. 두산도에서 자재를 실어와 공사선에 나른다. 인원 물자를 구간별로 고정해 운반을 끊김없이 이어간다. 방비공사로 수습. 나머지 군사는 방비공사에 투입했다. 지휘 경계공사, 세축 병행. 전초를 넓히며 자재를 마련하고 남은 병력은 곧장 공사에 붙인다. 전선 정비와 진지 구축을 동시에 진행해 전투 준비를 앞당긴다.